울산혁신도시가 상권을 갖추지 못한 채 반쪽 혁신도시로 방치돼 있습니다. 전국의 다른 혁신도시가 말 그대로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것과는 대조적인 모습인데요. 취재 기자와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조윤호 기자 나와 있습니다. 자, 저희가 어제부터 보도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 울산혁신도시가 이제 첫 삽을 뜬 지도 10년이 넘었고 3단계 준공도 마무리가 됐잖아요. 근데 이 상권은 제자리 걸음인가 보죠?
네, 그렇습니다. 울산 혁신도시의 중심 상업 용지는 모두 3개 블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 7,500평씩 모두 22,500평입니다.
예.
한가운데 신세계백화점 예정 부지가 있고 양쪽으로 동원 주상복합 부지와 개인에게 분양된 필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신세계와 동원 부지는 5년 전부터 착공한다 안 한다 말만 무성한 채 공터로 비어 있습니다.
네.
그나마 개인 필지에는 건물이 조금씩 들어서고 있지만 이마저도 상가 분양률이 5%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권이 3분의 1도 개발되지 않은 채 반쪽짜리 혁신도시로 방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군요. 이게 보면 뭐 부동산 경기가 지금 좋지 않기 때문에 그 영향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다른 지역 혁신도시하고 좀 비교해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한마디로 울산 혁신도시만 윤곽조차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전북 혁신도시를 보겠습니다. 건물마다 점포가 꽉 들어차 있고 거리엔 차량과 보행자로 넘쳐납니다. 하루 유동인구 3만 명, 상가 1000여 개가 밀집해 신도시다운 면모를 갖췄습니다. 울산도시 규모의 고작 20분의 1에 불과한 전남 나주 혁신도시도 울산보다 낫습니다.
네.
지난 2013년 말 인구가 8만 명까지 쪼그라들면서 유령도 안 사는 도시라는 오명을 얻었지만 혁신도시 조성 3년 만에 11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한전과 계열사, 협력사 직원이 입주하고 상권이 커진 덕분입니다. 대구 혁신도시도 3년 전 상권을 구축하고 인구가 늘면서 행정구역 개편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국 혁신도시 대부분이 말 그대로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런데 유독 울산 혁신도시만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침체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울산 혁신도시가 구조적인 한계를 보이는 건 분명합니다. 전국의 다른 혁신도시와 달리 울산의 혁신도시는 종가로를 따라 7km 쭉 뻗어 있는 구조여서 상권의 응집력이 떨어지고 북부순환도로를 사이에 두고 구도심과 단절돼 있어 상권의 확장성에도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무엇보다 상권 활성화의 마중물이 될 신세계의 공백이 큽니다. 백화점에서 한 발 물러나 종합 쇼핑몰인 스타필드를 추진한다는 소식이 최근 전해지고 있지만 벌써부터 주변 상인들의 반발하면서 사업 추진이 원활할지 의문이고 지금까지 수차례 개발 계획을 번복해 울산 시민들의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뭐 신세계가 들어온다 해도 도로 문제를 좀 제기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신세계가 들어온다고 해도 문제인 게 중심 도로가 왕복 4차로에 불과하고 도로 폭 또한 매우 좁아서 벌써부터 교통 대란이 우려됩니다.
예.
여기에다 만성적인 불법 주차와 열악한 대중교통도 상권 활성화를 더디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이 때문에 이전 공공기관 근로자와 인근 아파트 주민들은 불편과 불만을 호소하고 있는 가운데 신세계 입점이나 제반 인프라 구축에 있어 행정기관의 측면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또 필요하다면 지구 단위 계획 변경 등 적극적인 행정력으로 상권 활성화에 앞장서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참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많아 보이는데 최소한 다른 지역 혁신도시보다는 뒤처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자, 조윤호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